자, 원앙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승률이 상당히 좋으신 분이네요. 자, 면포. 차가 나온다. 일단 상 나올 확률이 높고요. 그래서 일단 띄워요. 자, 여기도 띄워. 저 합병해서 차 쫓아내겠다. 자, 일단 차를 한번 가두는 수도 있고, 근데 그거보다는 지금 만화가면 차하고 지금 장군수 하나 걸렸어요. 자, 일단은 장군 한번 치고 다시 원위치. 요런 데에 끼울 수 있다. 그런 건가? 자, 이 상태로 있으면 제가 여기 마장 치면 차가 죽죠. 자, 일단 선장. 어라? 이게 외통이 선수네? 아, 이 선수 잡고 차가 가서 포 지키려고 했는데 <laughs> 외통수가 있네요? 아, 이런 포 죽네? 이런 변수가 있나. 이럴 줄 알았으면 안 때리고 그냥 차가 여기서 대차 신청하는 건데. 그럼 차가 부동이잖아요. 괜히 잡았네. 대차 신청하고 차가 차를 잡았을 때 그때 먼저 장군 치고 차를 잡았어야 되네요. 야, 속상하게 됐다. 속상하게 됐다. 큰일 났다. 뭐 어쩔 수 없죠 뭐. 상 줍니다. 땡기나? 옆으로? 타격이 큰데. 이게 뭐야? 때리면 때리면 잡을까? 아니야, 요거 잡을게요. 자, 그럼 요거 잡고, 아, 아니다, 얘를 잡아야겠다. 요거 잡으면 차가 와서 포 달라가고 포가 들어가면 조를 치겠다는 거니까. 자, 이러면 면포 달라 하고, 여기 오나? 포장수? 포장수가 아프긴 하다. 때리면 궁으로 잡아야 되고, 장군 치면 사로 맞겠다 이거야? 장군 치면 옆으로 때려도 되죠. 차 와라. 내가 먹으러 가기 귀찮으니까 앞으로 와라. 네, 이건 자판기죠. 피하면은 잡으면서 이게 장군의 또 선수예요. 그래서 다 죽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원앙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자, 면포 해주고 차가 올라가 볼게요. 자, 궁을 트는 이유는 이쪽 차가 나갔기 때문에 이쪽으로 트는 거예요. 이쪽 차가 나갔으니까 이쪽 차가 옆으로 빠져서 공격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상대 찾길 열고 들어오면은 여기가 약하니까 튼튼한 곳으로 궁 틀어주고, 이거는 이제 포가 넘어올 수 있으니까 일단 싹 나가고. 올리나요? 아니면 차가 움직이나? 얘가 올라가면 사달라고 붙을 거고요. 붙으면 포한테 막걸렸고, 차한테 이거 때리면 상대방 포 이탈해갖고 거래야 되는데 요거밖에 없죠. 그럼 때려. 잡아서 대를 할까요? 아니면 포가 들어올까요? 들어오는 게 낫겠죠? 근데 제가 이제 사가 하나니까 상대차가 이제 내려와서 요거 공격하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얘를 면포로 해요. 살을 좀 지킬게요. 그리고 옆으로 한 칸 틀면 되니까. 차가 올라왔다는 거는 요 상을 지킨다는 거잖아요. 그럼 막아 나오겠다는 소리죠. 다음에.
초반 포진 자체가 거의 다 이제 정해진 패턴이잖아요. 포진 같은 경우는 거의 외운 거죠. 그러니까 수읽기를 해놓은 거를 수식처럼 공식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포진이에요. 아마 밀 겁니다. 밀면은 그때 밀겠다. 얘만 없으면 상 뜨면 되게 좋죠. 근데 또 저도 지금 포가 여기 있으니까 궁 옆으로 틀기 뭐하고, 얘 없으면 저도 상장 맞으면 위험하죠. 그래서 얘 제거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포가 맞때리기도 좀 그렇고. 자, 여기 가서 대차를 할까요? 잡으면 장군 선수, 그 다음에 포로 막으면 상 잡고, 차가 내려오면 포 이렇게 내려와서 지키고. 차를 준다고요? 상 또 걸려있고, 내려가서 포 묶으면 내려가야죠 다시. 상대 부동이네요. 궁 트나요? 아, 이 병이 걸렸구나. 근데 지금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병이 움직이면 긴상 뜨니까, 병이 움직이면 이제 긴상이 뜨니까 여기 이렇게 붙으면은 살을 들어 올리겠다 그 소리네요. 상대가 부동인데 이제 만화가는 수가 상당히 아프겠네요. 일단 차가 걸렸는데 나가면 포가 먼저 온다. 부동이니까 포가 먼저 오겠죠? 이러면 일단 차가 걸렸으니까 차를 살려야 되는데 이렇게 빠질게요. 일단 포 어떡할 거냐, 포.
마 살리고. 자, 때려요 또. 자, 맞빠져서 사 또 달라. 그럼 이번에는 여기 가서 졸 달라. 외통수 같이 걸고. 자, 졸 잡아주고. 궁 틀면 이번에는 상 나가서 양득 걸어주고. 지키면은 이번에는 마가 옆으로 빠져서 요 자리 가서 포하고 사 같이 걸겠습니다. 나는 포 먹겠다. 자, 장군 쳐서 사 내려라. 상 달라 하고 상 움직이면 이제 이쪽 상 떠서 상으로 사 다시 한번 걸어줍니다. 자, 빠져서 장군 친다. 자, 일단 장군 쳐요. 궁이 가운데로 가면은 제가 이렇게 장군 칩니다. 궁으로 잡으면 상 뒤로 빠지면서 외통당해요. 피해야 돼요. 옆으로 피하면 외통당하죠. 그럼 피할 곳이 여기밖에 없네요. 장군 쳐봤자 소용이 없네. 궁 투는 거하고 사로 막는 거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근데 사로 막으면 막아 잡으니까 아마 궁 투 확률이 높아요. 그럼 요렇게 가면은 여기 장군의 외통이니까 사 내려야 되는데, 뭐 사 내리면 마장 쳐도 되고 그냥 차가 이렇게 빠져서 여기 장군 쳐도 되고 수비가 어렵습니다. 아니면 포로 사 때리고 차가 잡았을 때 상으로 가서 차 달라고 해도 돼요. 차가 피하면 외통이라서 차가 죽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차가 옆으로 빠져도 되고 포가 사를 때려도 됩니다. 근데 포가 사 때렸을 때 궁으로 잡는 수도 있고 하니까 그냥 차가 빠져주는 게 깔끔하겠네요. 자, 이러면 외통이죠. 이거는 차가 여기 있다고 해도 궁 피했을 때 차가 잡으면서 마장이 나오면서 중앙 입궁이라서 수비가 안 돼요. 네, 수고하셨습니다.